경상남도는 마산로봇랜드 테마파크를 놀이시설뿐만 아니라 가상현실, 인공지능 등 로봇 특화 프로그램 학습과 학생 맞춤형 진로체험 등 교육체험 공간으로서 기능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남도와 경남로봇랜드재단은 지난 2021년부터 도내 학생들에게 4차 산업 미래기술에 대한 현장체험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특히 로봇재단에서 운영 중인 로봇체험교실은 교육부의 꿈길 진로체험처에 등록되어 진로체험인증 기관으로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57개 학교단체에서 3,246명이 로봇체험교실을 이용하였고 현장체험학습은 1,179개 학교단체에서 81,447명이 이용하였습니다. 올해는 로봇랜드 로봇체험교실과 현장학습 교육을 확대할 예정으로 가상현실, 인공지능, 증강현실 등의 이론 수업을 강화해 진로 전환기 학생들이 향후 진로를 선택하는 데에 도움이 될 만한 교육을 준비 중입니다. 내외뉴스통신 박안평입니다.